아, 여기는 우리 집인데요. 자, 한번 볼까요? 여기 포도죠. 여기 포도입니다. 포도 지금 잘 올라오고 있고요. 아, 여기 더워 놓으니까 이게 흙이 바짝 말랐네. 지금 흙 상태가 촉촉하게 젖은 게 아니고 바짝 말라 있습니다. 흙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흙이 촉촉해야 되는데. 어, 포도 잘났네요. 포도 잎이 그래도 싱싱합니다. 음, 오늘 강낭콩인데요. 어, 지난번에 우리 방영해드렸는 강낭콩, 어, 심었는데 꽃이 폈네요, 벌써. 아, 이것도 종자를 달겠어요. 좋습니다. 네, 닭을 가둬두고 키우나 봐요. 네, 지금 모루가 바쁘니까, 아, 우리 집에 하루 종일 없으니까 아마 가둬두고 키우는 것 같아요. 왜냐면, 왜냐면 닭을 풀어놓으면 그 위에 그 좀 덩치 큰 새들이 있거든요. 얘들이 와서 잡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길 가는 고양이가 또 덤빌 수도 있고요. 좀 위험합니다. 사람이 없으면. 아, 강낭콩에 드디어 또 꽃이 피기 시작했고요. 아, 이것도 포도. 이것도 포도인데, 어우. 아, 물을 너무 안 줬다. 물 좀 주고 좀 영상을 찍든지 하지. 물을 이렇게 안 주면 어떡하는 거야. 지금 바짝 말랐네. 아따, 환장하네, 진짜. 물이, 이 바로 수도 옆인데, 안 그래도 일부러 물 안 줄까봐 싶어서 수도 옆에다가 포도를 심어놨는데요. 계속 지금 이 최고 더운데 물을 안 줬어. 아, 이건 망고인데요. 망고도 지금 뭐 죽지는 않고 살아는 있습니다. 어, 이거는 한국의 감맛 나는 거, 사포디라고 하는 과일입니다. 잘 크고 있고요. 우리 집을 점검하고 있는데, 자, 요것도 사포디 잘 크고 있는데 지금 물이 하나도 없죠. 물이 안 나오는 걸까요? 아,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아, 이 사월 달에 또 이 모래폭풍이 세기 때문에 물이 또 단수가 잘 됩니다. 이 어려운, 진짜 어려운 환경입니다.
고얌 같은 건가요? 고얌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지금 이 사포디가 엄청나게 큽니다. 엄청나게 크고 한 이십 미터 가까이 크고요. 그리고 뭐 정말 열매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달리고요. 지난번에도 한번 얼핏 말씀드렸는데 세네갈 사람들은 아예 이거 과일 취급을 안 해요. 먹지를 안 해요. 저는 맛있던데 <laughs> 저는 먹어보니까 아주 맛있던데 한국의 감 맛이 나서 저도 한국 생각나고 또 맛있더라고요. 저는 진, 진짜 이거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우리 집에 두 그루나 심었어요. 저게 엄청나게 클 겁니다. 나중에 한번 보세요. 아주 이 사막에도 잘 크는 스타일이고요. 만약에 이거 사포디 이 열매 달리면 여러분들 정말 우리 집에 많이 놀러 오세요. <laughs> 사포디 엄청나게 많이 달리거든요. 저 과일이. 꽃감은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자, 여기도 모링가, 모링가도 지금 잘 살아있고요. 네, 이스터님, 네, 실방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이게 뽕나무죠. 자, 뽕나무가 한 개인데 지금 살아있습니다. 여기 한 개 심어놨죠. 네, 여기 뽕나무입니다. 뽕나무인데 잎이 이렇게 나고요. 아, 얘는 잡초네. 얘는 잡초네요. 얘는 아닙니다. 얘는 아니고 뽕나무 잎 얘만. 아, 유칼립투스 잘 큽니다. 유칼립투스 정말 잘 큽니다. 싱싱합니다. 유칼립투스는 정말 물 안 줘도 잘 크더라고요. 야생에 심어놔도 유칼립투스는 잘 커요. 집 안에 말고 집 밖에 들에 심어놔도, 이 들에 심어놓는다는 것은 물 관리를 안 한다는 거잖아요. 물 관리 안 하고 그냥 내버려 두어도 유칼립투스는 말라 죽지는 않더라고요. 말라 죽는 걸 제가 본 적이 없어요. 그렇게 가뭄이 심해도 유칼립투스 살아남더라고요. 에, 보면 저쪽 음보로비랑 살 때는 정말 제가 있어 보니까 일 년 중에 열 달 동안 비가 한 방울도 안 오거든요. 그래도 살더라고요. 야, 일 년에 열 달 동안 비가 한 방울도 안 오는데 어떻게 사는지 몰라요. 거기다가 온도는 오십 도죠. 막 그래도 살아요. 차라리 중동 지역처럼 대추야자 같은 작물을 재배하면 좋지 않을까요? 올리브는 사하라 사막에서 어렵나요? 대추야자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게 좋긴 좋은데 물을 정말 많이 필요로 하거든요. 특히 과일나무, 뭐 대추야자뿐만 아니라 망고, 대추야자 이런 게 함부로 못 심는 게 물을 너무너무 많이 필요해요.
그리고 대추야자는 안 심는 이유가 심어도 잘 자랄 것 같은데 대추야자는 이게 그늘이 없어요. 그늘을 만들어 주지 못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대추야자하고 아까 얘기한 사포디, 뭐 대추야자하고 망고 이래 비교했을 때 그 망고라든가 사포디는 크면서 잎도 크고 해서 그늘을 많이 만들어 주거든요. 근데 대추야자는 그늘이 없기 때문에 크기에 비해서 물은 많이 먹고요. 예, 그렇죠. 이스라엘, 튀니지, 요르단 이런 데, 이런 곳 보니까, 아, 그런 데 가보셨어요? 어, 이스라엘, 튀니지, 요르단, 어, 뭐 사우디아라비아 이런 데는 대추야자가 많죠. 그리고 대추야자는 언제 먹는지 아시나요? 대추야자는 이제 필수품인데요. 음, 라마단, 라마단이 한 달 동안 라마단이잖아요. 네, 그때 저녁마다 대추야자를 먹어요. 밥 먹기 전에. 밥 먹기 전에 대추야자를 먹는 풍습이 있어요. 그래서 저렇게 대추야자를 전 국민이 먹는데 왜 대추야자를 세네갈에 안 심는가, 내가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해보니까 이게 수입되어 오는 대추야자가 너무 싸요. 이 사우디에서 주로 오고 저기 위에 튀니지라든가 이런 데서도 오고 수입을 많이 하는데 그 가격이 많이 싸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가격, 과일 가격이. 그래서 경제적으로도 지금은 세네갈에서도 뭐 거의 심을 이유가 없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세네갈에 있으면서 대추야자를 <laughs> 거의 못 봤어요. 뭐 호텔에서 예, 조경수로 심어 놓은 거는 몇 그루 봤는데 일반 농가라든가 일반 과수원 이런 데서는 대추야자를 전혀 심는 걸 본 적이 없어요. 그죠? 모루가 슬렁이가 있으니 물통 좀 구해서 놓고 물 좀 길러서 나무들과 닭들에게 물 좀 주라고 이야기하면 안 될까요? 그게 쉬운 것 같은데 되게 어려워요. 제가 해보니까. 더운데 그까지 또 물 길러 가고 또 물 길러 오고 하는 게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뭐 그렇게 하면 되겠지 하는데 이게 쉽지 않아요. 굉장히 귀찮고 힘든 일 중에 한 개예요. 그래서 그 일을 누가 하냐면 <laughs> 애들이 하더라고요. 애들이. 애들이 물장사죠. 쉽게 말해서 당나귀 끌고 가서 물통에 물 받아와서 집집마다 이제 물 장사하는 거예요. 되게 싸게 파는 거죠. 그죠? 대추야자가 너무 맛있었어요. 오, 대추야자가 막 그 맛, 맛보다도 엄청 달죠. 막 진짜 달죠. 대추야자가. 이 건포도 먹, 먹는 맛이죠. 어떻게 보면 건포도 굉장히 달잖아요. 예, 그 정도죠. 막 대추야자 먹어보면 진짜 달아요. 그래서 많이 못 먹겠더라고요. 정말 한 개 먹으면 두 개, 세 개 먹기가 힘들 정도로 그렇게 달더라고요.
이스라엘 보니까 대추야자 숲 사이에 그늘에 레몬을 심고 그 그늘 밑에 또 고추 같은 심, 채소를 심더군요. 그 대추야자는 그죠, 그늘이 없으니까 아마 대추야자 사이에 레몬을 심고 그 레몬 그늘 밑에서 아마 고추를 심나 보죠. 이스라엘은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 농업에 아주 선진국이거든요. 이스라엘이 거기도 사막 땅인데 대부분 사막 땅이잖아요. 근데 걔들은 그 위에 북부지방의 갈릴리 호수에서 그 지하로 물관을 연결해 가지고 그거를 뭐 농업용수도 쓰고 식수도 쓰고 하는데요. 야, 그 사막에서 정말 농사 짓는 거 보면 대단해요. 그리고 그 이스라엘에 가보면 전 세계 사람들을 위해서 농업 학교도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거기에 또 일 년에 정기적으로 십 개월 과정으로 또 농업 코스가 있어요. 거기서 공부하는 학생들도 많고요. 제가 있었던 태국에서도, 제가 태국에서 삼 개월 동안 공무원 생활을 했잖아요. 저도 거기 가서 알았는데, 태국 애들이 그 이스라엘에 가서 삼 개월 동안 농업을 공부를 해가지고 와서 태국에서 자기 또 역량을 발휘하고 하더라고요. 좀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야, 이스라엘까지 농업을 공부하러 가는구나. 그래서 이스라엘을 공부하다 보니까 아, 태국에 거기에 유명한 농업학교가 있고 거기에 나오는 그 졸업생들 있잖아요. 그 졸업생들 그 동맹, 졸업생들 모임, 모임도 있고요. 대단한 나라가 이스라엘이에요. 강현안 선생님, 담장이 심으면 지본도 많이 내려가지 않나요? 담장이 심으면, 아, 담장이 있으면 말씀이죠. 그죠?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담장이 있으면 어, 지본도 당연히 내려가겠죠. 여기 이제 그늘이 이렇게 비치면 오후 햇살에 당연히 내려가겠죠. 그래서 담장이 높으면 높을수록 좋고요. 그리고 또 이 바람도 막아주니까, 더워, 더운 바람도 막아주니까 좋고요. 예, 그리고 또 우리 집에는 이 그늘을 이용해서 여기 유칼립투스까지 심어놨으니까 이게 총 열한 그루거든요. 열한 그루 유칼립투스가 있으니까 얘들이 또 집을 시원하게 해줄 거고요. 여기가 지금 우리 집 벽인데, 예, 여기 유칼립투스가 한 십 미터까지 크면 우리 집이 엄청나게 시원할 겁니다. 정말 에어컨 안 틀어도 될 정도로 시원할 것 같아요. 이 오후 햇살 이렇게 받는 이쪽을 제가 막으려고 일부러 유칼립투스를 많이 심어 놨어요. 똥끼 똥끼님, 대추야자 너무 달아서 소름이. 아, 드셔보셨군요. 네, 대추야자 진짜 답니다. 홍차 같은 쌉쌀한 차에 곁들여 먹으면 잘 맞습니다. 아우, 우리 탱천, 탱천님, 아우, 많이 드셔보셨군요. <laughs> 경험이 있으시니까.
아, 담쟁이 덩굴. 아, 담쟁이 덩굴 말씀하셨구나. 아, 죄송해요. 아, 그렇네요. 담쟁이 심으면, 아, 이게 담을, 벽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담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담쟁이 덩굴 말씀하셨구나. 아, 그렇죠. 담쟁이 덩굴 심으면 당연히 이제 온도는 내려가겠지만, 어, 글쎄요. 이게 아마 살까 이런 좀 의심이 들어요. 저도 한 번도 안 심어봐가지고 모르겠는데, 여기 이게 엄청 뜨겁거든요. 손을 대면 손을 댈 수 없을 정도로 뜨거워요. 그래서 과연 식물이 여기 붙어서 살 수 있을까? 담쟁이 덩굴 보면 막 줄기에서 이렇게 뿌리가 막 나와가지고 이렇게 잡잖아요. 이 덩굴손, 손이 나와서, 손이 나와서 이게 벽을 잡잖아요. 근데 얘들이 너무 뜨거우니까 그게 가능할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제가 한 번도 담쟁이 덩굴을 본 적이 없거든요. 이 사막 지역에서. 나중에 한번 심어 볼까요? 덩굴 담장에 붙으려면 뜨거워 죽을걸요? 예, 그렇죠. 그럴 수도 있고. 이스라엘은 가나안, 새마을은 <laughs> 어슬렁 어슬렁 무시완. 아이고, 인생 멋있어님 감사합니다. 다시 영상 보겠습니다. 예, 여기 보세요. 여기 지금, 야, 이 뒤에 아주까리 참 잘 크죠? 아주까리도 잘 크는데 얘, 얘 있죠, 얘. 이 나무. 와, 이 나무 엄청 잘 크죠? 이 나무가 님나무인데요. 자, 진짜 이 유칼립투스 못지않게 이 님나무가 또 엄청 잘 큽니다. 아주 특화되어 있어요. 이 음모롭이랑 가면 집집마다 다 님나무가 있어요. 예, 정말 신기할 정도로 집집마다 다 님나무를 심었어요. 이걸 심은 이유가 뭐냐면 하도 크니까 나무가, 나무가 워낙 크고 그러다 보니까 또 그늘을 잘 만들어줘요. 그래서 그늘 만들어주면 사람들이 거기 이 님나무 밑에가 그냥 식당이죠. 밥 먹을 때 전부 님나무 밑에서 모여서 밥을 먹고, 손님 오면 전부 님나무 밑에서 얘기하고요. 모든 생활을 님나무 밑에서 합니다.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이 나무가 진짜 커요. 그래서 저도 우리 집에 한 그루 심어놨는데요. 이게 크면 정말 이, 이 정도로 커버 돼가지고 여기를 다 그늘로 만들어 줄 겁니다. 아, 여러분들 한, 한, 한 일 년? 일 년 반 정도만 기다리면 아마 제 말이 거짓말이 아니다 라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진짜 이 나무 신기해요. 이 나무가 엄청 또 빨리 크고요. 그리고 가지도 아주 많이 뻗기 때문에 그 가지를 쳐가지고 또 다른 용도로 사용해도 되고요. 그, 그 가지 치면 또 금방 또 가지가 튀어나오고 마치 유칼립투스하고 아주 비슷해요. 그래서 제가 아주 좋아하는 나무고요.
거기다가 또 잎이 많기 때문에 이 잎을 가지고 뭐 친환경 살충제도 만들어 되고요. 아우, 해피짱님, 타임이 안 맞아 모처럼 들어왔더니 낯서네요. <laughs> 아, 그렇습니까? 아, 저도 모처럼 실망했더니 아주 낯설어요. 예, 애먹습니다 지금. 그죠? 한국 같으면 으름 덩굴, 등나무 덩굴, 포도머루 같은 걸로. 아, 그죠. 등나무 덩굴, 등나무 한번 심었다가 또 실패한 경험도 있고요. 아, 그래서 죽었나? 등나무가 크질 않더라고요. 계속 계속 안 크다가 결국은 죽었어요. 한삼 덩굴 심으면 짐승들의 사료 작물로 잘 자랄 것입니다. 글쎄요, 이것도 안 심어봤는데요. 모르겠어요. 잘 살지 안 살지. 해봐야 돼, 해봐야 돼. 아무도 해본 사람이 없으니까 진짜 해봐야 돼. 대현숙 선생님, 나무 심는 거 봤는데 저게 살 수 있을까 했는데 많이 자랐네요. 그 사막에서 나무가 자랐네요. 관리하시느라 고생하셨네요. 그죠? 아우, 재현숙 선생님 감사합니다. 이거 진짜 나무, 이게 제가 심은 것도 아니야. 이거 진짜 놀랐는데 이 새가 어떻게 뭐 씨를 물고 왔는지 제가 심은 것도 아닌데 우리 집에서 조그만하게 났어요. 났는 거 애를 어, 심었더니 이렇게 컸어요 지금. 우리 담이 이 미터인데 이 미터보다 더 컸어요 지금. 우리 담이 이 미터인데요.
자, 여기는 우리 집 좁은 옆벽 통로인데요. 뭐, 뭐야 지금 도마뱀이 한 마리 올라가고 있네. 안녕 도마뱀, 밤새 잘 잤냐? 아, 여기 여기 <laughs> 도마뱀 때문에 온 게 아니고, 와, 여기에 님트리가 하나. 이야, 어떻게 너는 또 여기 어떻게 큰 거야 혼자서? 우리가 심지도 않았는데 진짜 잘 나네요. 이것도 아마 새가 물어다가 배설을 한 것 같아요, 여기다가. 근데 이, 지금 이게 좁은 벽 사이에 있어서 이게 놔두면 벽이 무너지거든요. 할 수 없이 얘를 제거를 해야 되는데 제가 또 옮겨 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많이 컸어요. 확실히 이 벽과 벽 사이에 있다 보니까 여기가 계속 음지거든요. 온도가 시원하고 하니까 상당히 많이 큰 것 같아요. 아, 참나, 원 엉뚱한 곳에서 자꾸 커지고 있네. 일단 밑에 하이역부터 제거를 하고요. 와, 공간이 좁아서 일하기도 힘드네.
와, 뿌리가 너무 깊어. 안 딸려 올라오는데? 아, 얼마나 깊게 들어가는 거야? 야, 안 딸려와. 아유, 안 되겠다. 이거는 끊어야 되겠어요, 뿌리를. 어우, 너무 깊게 들어갔어. 아, 끊어져 버렸는데, 그래도 가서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어느 정도 다 살아있으니까. 가자. 여기다가 구덩이를 팠고요. 여기다가 심겠습니다. 야, 물이 아직도 안 빠지네. 야, 너 진짜 이거 살아주면 대박인데? 밑에 뿌리가 다 잘렸어요. 야, 살겠나? 바람도 너무 많이 부네, 지금 또. 바람부터 막아줘야 되겠는데. 그래서 얘를 좀 씌워서 보호를 하고요. 또 수분 증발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마른 잎으로 멀칭도 좀 해주겠습니다. 그래갖고 하루를 버티면 사는 겁니다. 지금 하루가 고비고요. 아, 이거 원래 밤에 해야 되는데 또 이 뜨거운 낮에 해가지고.
이럴 때 참 기쁘더라고요. 어, 제가 심은 것도 아니고 제가 뭐 계획한 것도 아닌데 정말 우연히 우리 집에 님나무가 발견이 돼 가지고 이렇게 컸습니다. 덩굴남, 덩굴식물로 겨울이 없는 더운 지방에서는 butterfly라는 식물이 잘 자랄 거예요. Butterfly요?
자주색이나 흰꽃이 달리는 식물입니다. 한번 내가 조사를 해보겠습니다. Butterfly. 네, 감사합니다. 아, 님나무 정말 잘 크고 있고요. 자, 요 앞에 보이는 요거는, 요 앞에 보이는 요 나무죠. 요 나무는 이제 귤나무입니다. 음, 우리가 귤을 만, 만다린이라고 하는데요. 여기 프랑스어도 만다린하고 비슷해요. 발음이. 거의, 거의 비슷한 발음으로 귤나무, 귤나무도 심어놨고, 시트롱나무도 심어놨고, 뭐 까는 똑같은 까죠. 예, 귤나무를 두 그루 심어놨습니다. 여기 보이는 얘도, 얘도 귤나무고요. 진짜 안 큰다. 지금 얘들 전부 삼 년, 사 년 됐는데 물 관리가 제대로 안 돼 가지고 정말 안 컸는데요. 잘 안, 진짜 잘 안 크네요. 모루도 만지고 있는데